나 그렇게 당신을 사랑합니다. 한 명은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사랑한다는 말을 안 합니다. 아니하는 것이 아니라 못하는 것이 사랑의 진실입니다. 잊어버려야 하겠다는 말은 잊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정말 잊고 싶을 때는 말이 없습니다. 헤어질 때 돌아보지 않는 것은 너무나. 싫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헤어지는 것이 아니라 같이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웃는 것은 그만큼 행복하다는 말입니다. 할날때 울면 잊지 못하는 증거요 뛰다가 가로등에 기대어 울면 오로지 당신을 사랑한다는 증거입니다 잠시라도 같이 있음을 기뻐하고 애처롭기까지만한 사랑을 할수 있음에 감사하고 주기만 하는 사랑이라 지치지 말고, 말도 탈도 없이 사랑하는 그분. 남과 함께 같이 있다고 질투하지 않고, 그의 기쁨으로 여겨 함께 기뻐하고, 깨어의 끝한 사랑으로 오래 기억할 수 있는 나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 그렇게 당신을 사랑합니다.